안녕하세요. 경기아트센터 무대팀 김봉곤입니다. 오늘은 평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관계자 외 금지구역인 백스테이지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관계자의 출입 금지 구역에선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관객분들에게 양질의 공연을 선사하기 위한 경기아트센터의 숨은 공간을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네, 이곳은 천오백 석 규모의 경기아트센터 대극장입니다. 일 층 구백팔십삼 석, 이 층 오백삼십칠 석, 그리고 장애인석 이십사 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다목적 대극장인 만큼 다양한 시설과 장비, 그리고 출연진 동선 등 관객들이 잘 모르는 숨은 공간들로 가득 차 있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대극장 무대 하수에 서 있습니다. 지금 기계감독님께서 흑막과 다리막을 지금 내리고 있는데요. 지금 흑막의 역할은 사이드 뒤쪽에 있는 무대를 가리기 위한 역할과 극적인 변화를 잡기 위해서 만들어진 막이고요. 다리막은 사이드 커튼이나 드로우 커튼이라고 하는데요. 객석에서 무대를 바라봤을 때 사람의 다리 위치에 커튼이 내려오기 때문에 한국 용어로 다리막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에 있는 지저분한 공간과 그리고 세트 구조물이 주무대에 들어가지 않게 노출되지 않게 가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회전무대입니다. 회전무대는 극적인 효과가 계절적인 역할과 음악에 따라서 스피드가 조절되면서 회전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극장 같은 경우는 주무대에 이와 같은 회전무대 시스템이 지금 갖춰져 있습니다. 회전무대는 십오 미터의 리볼빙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요. 연출 의도에 따라 빠른 음악에는 빠르게 회전하고요. 느린 음악에는 천천히 회전하면서 연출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 공간은 에스엠 데스크라고 하는데요. 무대 감독의 공간입니다. 예, 이곳의 역할은 각 파트, 조명이나 음향, 영상, 기계 감독님과 소통을 하는 곳이고요. 각 세트가 이동하는 부분과 장면이 전환하는 부분, 이런 부분을 모니터를 통해서 컨트롤하고 있고요. 관객, 객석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공연이 원활하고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장면이나 변화에 따라서 각 파트 감독님과 전체적으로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뒤에 보이는 이곳은 오케스트라 피트입니다. 오케스트라 피트는 오케스트라 연주자가 별도의 공간에서 연주를 하는 곳인데요. 뮤지컬 공연 때는 관객에게 시각적인 부분과 청각적인 부분, 무대의 시야를 가리지 않고 연기자나 배우의 노래가 방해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케스트라 연주자가 밑으로 내려가서 연주하는 공간입니다. 때로는 이와 같이 별도 공간을 두면서 사이드 쪽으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콘서트 같은 경우는 무대 위에 올라와서 가수와 같이 호흡하면서 관객에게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역할도 하고 있죠. 항상 상황에 따라서 이와 같은 공간은 연주자 오케스트라 전용으로 쓰기도 하지만은 다른 조건의 연출 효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좀 많이 시끄러우시죠? 지금 뒤에 보이는 항온항습기가 이십사 시간 들어가고 있는데요. 공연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피아노는 워낙 고가에다가 예민한 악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최적의 조건으로 이십사 시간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무대 뒤로 와봤는데요. 대극장에서 일 번 분장실이라고도 하는데요. 대부분 이곳은 브이아이피, 지휘자, 주인공분들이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좀 더 쾌적하고 분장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넓은 공간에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는 곳입니다. 박예리 선생님께서 라이브로 노래를 부르는 과정이 있었는데요. 그때 세트 전환이 저희 스텝이 무대에 들어가서 준비하고 있었어요. 또 올라가시면은 무대가 같이 회전을 하면서 세트가 들어가는 과정이 있었는데 노래가 너무나 감미롭고 감동적이어서 관객도 많은 감동을 받고 있었는데 그 감동이 우리 스텝한테도 와, 오더라고요. 그래서 스텝이 전환을 해야지 되는데 눈물 흘리면서 같이 젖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환이 좀 늦게 됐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실수가 다시 나오지 않기 위해서 우리 스텝한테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감동을 하면 안 되고 관객이 백 배가 됐든 천 배가 됐든 감동할 수 있게 만들어지는 매개체다. 배우 호흡에 맞게 우리가 긴장감을 가지고 계속 기다려야지 우리가 젖어 있으면 안 된다. 기술적으로 냉철하게 대기하고 호흡해라. 배우한테만 집중하라. 그렇게 얘기 나눴던 경우가 있습니다. 긴장을 억지로 풀려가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막이 오른 순간 막이 내려올 때까지 긴장할 수밖에 없거든요. 긴장을 푸는 순간 우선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긴장을 너무 하면 안 되니까 풀어야 하니까 어, 일 차적으로는 관객이 입장하기 전에 우선 화장실 먼저 다녀와요. 네, 화장실 다녀오고 이 차적인 부분은 물을 준비해놔서 물을 계속 먹어요. 네, 물을 마심으로써 긴장감 최대한 풀려가고 공연을 원활하게 잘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삼 차적으로는 백스테이지에 있는 감독님들끼리 모여서 어, 서로 격려를 해주고, 때로는 막이 올라가는 순간 저의 큐도 있지만은 우리 스태 우리 간에 같이 모여서 개개인적인 부분도 다 연출이고, 그리고 너의 손에 공연의 분위기에 달려 있다. 위로를 하고 격려를 주면서 책임감을 더 극도로 더 주죠. 그러면서 작품이 원활하게 잘 마무리될 수 있을 때까지 긴장감으로 막을 내립니다. 지금까지 경기아트센터 백스테이지 투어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또 하나의 보는 눈이 생긴 것 같지 않나요? 최고의 시설로 최상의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고 있는 경기아트센터 백스테이지는 이렇게 다양한 테크놀로지와 스토리텔링, 그리고 마인드 마크로 관객과 만나고 있답니다. 완벽한 무대 뒤에는 이처럼 수많은 사람의 노력과 땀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오늘도 일상이 예술이 되고 예술이 일상이 되는 명품 공연장 경기아트센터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 그럼 경기아트센터에서 앞으로 자주 만나요.